안녕하세요. slow주식입니다. 12월 11일 매매일지 빠르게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아파트가 지금 공사라는지 쿵쿵 소리, 드릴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매매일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 단타 매매란 게 인트론바이오입니다. 인트론바이오 같은 경우 들어간 이유가 뭐 어제 뉴스를 보니까 조류인플루엔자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내려오다가 이 양봉 자리가 있어서 양봉에 다시 한번 반사를 주고 이렇게 내려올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올라가는 그 힘이 없고 바로 밑으로 떨어지는 칼날처럼 내려오길래 음봉에서 바로 빠르게 한 1% 안 되게 빠르게 손절하였습니다. 뭐 일봉상 자리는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. 일봉상 자리도 뭐 일단은 여기에서 뭐 파동이 나와주고 파동이 나와주고 눌림 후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한번 더 빠질 것 같네요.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자리가 8,900원 정도 되고요. 이 자리는 8,500원 정도 되는데 내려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0.88% 정도의 손절을 친 것 같고요. 다음은 엑스게이트입니다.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일봉상 좀 자리가 좋았습니다. 뭐 지금도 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일봉상 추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상당수렴의 끝자락, 그리고 다시 한번 눌림을 주고 다시 한번 재돌파하는 자리, 이런 자리가 좀 먹을거리도 나오고 처음에는 좀 들어갔다가 스윙으로 돌릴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뭐 손절 라인이 다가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여기 아니면 여기 이 자리가 거의 손절 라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일봉상 자리가 너무 좋아서 아, 여기까지만 좀 더 내려와주면 차라리 2차 매수를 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바로 또 슈팅이 나와 주어 가지고 이 자리에서 그냥 그래 뭐 내려가면 더 사보자, 일봉상 자리가 너무 좋아 보인다 라고 해서 그냥 여기서 갑자기 배가 아파서 그냥 화장실 갔습니다. 화장실 가고 그냥 뭐 질동매매라고 그냥 제가 <laughs> 말은 하는데요. 거의 이러지 않습니다. 뭐 손절 칠 건 손절 치고 가는데요. 이 자리에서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. 더 가네요. 이게 사고 칠 것 같다라는 생각, 오늘 좀 사고 칠 것 같다라는 생각 하는데 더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이 봉에서도 팔고 혹시라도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 감사하다는 생각을 생각을 잠시 많이 했거든요. 6,200원짜리까지도 내려와 주면 더 감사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올라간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눌림을 옆으로 주고 바로 다시 슈팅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대략 분할로 던졌기 때문에 원래대로 하면 3%권에서 익절하려고 했는데요. 그냥 분할로 한 1.9%, 그 다음에 2. 몇 프로, 3% 이렇게 한 두 번인가 세 번 바로 나눠서 한 것 같습니다. 이 봉상으로는 두 번 한 것 같지만 세 번 나눠서 매매를 하였습니다. 매매마크 내역조에도 안 나오네요. 뭐 틱으로 봐야 나올까요?
틱 한 60 보고 하면은 나올지도 모르겠네요. 틱으로 하면 아예 안 나오는군요. 예, 저도 틱으로는 매매를 하지 않아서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. 다시 지금 음봉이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추세가 이 자리죠. 5,400원짜리만 깨주지 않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눌림이 한번 더 와준다면 좋은 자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일단 위에 매물대도 거의 많이 뚫었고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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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리, 여기 오늘까지 테스트를 하는데 좀 많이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고요. 뭐 투자 매매 권하는 것도 아니고 제 개인 매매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매매하는 거에 따라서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. 거기에 대한 손절 및 익절 다 책임 못 집니다. 차트 매매 공부하는 목적으로 방송을 항상 하기 때문에 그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일단은 추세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추세가 바뀌었죠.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되는 걸로 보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지 아니면 이 각을 타고 바로 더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또 아파트 공사 소리가 들릴까봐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12월 11일 매매일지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. 오늘 마감 시황 같은 경우는 좀 더 늦게 올려드릴 듯 합니다. 이거 계속 불안해가지고 쿵쿵 소리가 언제, 드릴 소리가 언제 날지 몰라가지고 지금도 말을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 공사 부분이 뭐 저녁 6시 정도에 끝날 것 같은데요. 대부분 일단 그 시간 한번 피해서 한번 그래도 저녁 좀 늦게라도 영상 찍어서 마감 시황 및 또 테마 동향 같이 보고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